관중 여러분, 지금 남자 일반부 계영 사백 미터 결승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입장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남자 일반부 계영 사백 미터 결승 이 조입니다. 총 여덟 개의 팀, 서른두 명의 선수가 입장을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지금 이 대회를, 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자, 사 레인 강원도 팀.
사 레인에 출전하는 강원 선발팀, 그죠?
네.
황선우 선수, 김우민 선수, 양재훈 선수, 김영범 선수까지 국대급 선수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
경기 순서 사 이 이 다시 이 남자 일반부 계영 사백 미터 결승. 일 레인 황보준헌, 권희준, 연희윤, 김동일, 부산 선발. 이 레인 천호연, 신희용, 김준혁, 김지훈, 대전 선발. 삼 레인 최종훈, 김은총, 홍대규, 이유연, 경기 선발. 사 레인 황선우, 김우민, 양재훈, 김영범, 강원특별자치도청. 오 레인 박성웅, 김진원, 지유찬, 양석현, 대구 선발. 육 레인 이창훈, 박성관, 허원석, 윤재호, 인천 선발. 칠 레인 이인서, 문승우, 이현빈, 김도현, 서울 선발. 팔 레인 김태정, 김민서, 김건우, 손준우, 경북 선발.
네, 여덟 개의 팀, 서른두 명의 선수들, 어, 소개가 마쳤고요.
사 번 레인의 일 번 영자는 황선우 선수네요.
네, 그렇습니다.
좀 전 개인 혼영에서 한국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일 번 레인 황보준원, 이 번 레인 천호연, 삼 레인 최종훈, 사 레인 황선우, 오 레인 박성웅, 육 레인 이창훈, 칠 레인 이인서, 팔 레인 김태정 선수 출발했고요.
네, 역시나 사 레인 황선우 선수가 지금 가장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계영에서 일 번 영자의 기록은 공식 기록으로 인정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유형 백 미터 공식 기록으로 인정이 되죠.
맞습니다.
네.
황선우 선수 본인 기록에 지금 도전을 하는 모습인데요.
자, 사십육, 사십칠, 사십칠 초 육이의 기록입니다. 자, 뒤를 이어 대구. 자,
자, 황선우 선수 사십칠 초 육이가 났는데요. 지금 자유형 백 미터 한국 신기록은 사십칠 초 오육입니다.
네.
상당히 좀 아쉬움은 남지만, 예,
네, 굉장히 아쉽네요. 자, 김우민 선수 지금 이 번 주자로 지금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를 이어 오레인 대구, 대구 선발팀 김진호 선수입니다.
확실히 강원도 선발팀이 큰 격차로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압, 네, 압도적이죠. 네.
삼 번 영자 양재훈 선수 출발했고요.
삼 번. 네, 대구 선발에 지우찬 선수가 출격을 합니다.
맞습니다. 모든 팀의 삼 번 영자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사 번 레인 선수들은 기록에 도전을 하는 모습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강원도 팀이 압도적인 레이스를 보여주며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양재훈 선수 강한 킥과 강한 스트로크로 더욱더 격차를 벌려주고 있습니다.
네.
사 번 레인의 강원 대표 마지막 영자는 김영범 선수 출발했습니다.
네, 김영범 선수. 자, 사십팔 초대 정도 들어오면은 한국 신기록도, 네, 가능하죠.
한국 신기록 나옵니다. 맞습니다.
자, 기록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사십칠 초, 사십팔 초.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오십 미터 구간 기록 이 분 사십칠 초 일이의 기록입니다.
네. 자, 일단 대회 신기록은 무난히 깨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김영범 선수 마지막 이십오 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자, 마지막까지 스퍼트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과연 새로운 한국 신기록이 또다시 탄생을 할 건지.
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네, 과연, 네, 십 초, 십일 초 오이, 네.
자, 십 초, 십일 초! 그렇죠!
새로운 한국 신기록입니다.
이렇게 강원 대표 선발팀이 계영 사백 미터에서 또 한 번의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경신하는 모습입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우리 선수들.
대단.
제가 경기 전에 국가대표급 팀이라고 분명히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요.
관중 여러분, 방금 진행된 남자
네, 맞습니다.
정말
일반부 계영 사백 미터 경기 사 레인의 강원특별자치도 소속의 황선우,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준 강원 대표 황선우, 김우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 네 명의 선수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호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가 종전기록 삼 분 십이 초 구육을 삼 분 십일 초 오이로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수립하였습니다.
자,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종전 기록 삼 분 십이 초 구육을 삼 분 십일 초대를 마크하며 맞습니다.
네, 일 초 이상 깼죠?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수립한 황선우, 김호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들에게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멋진 네 명의 선수 다시 한 번 더 호명하겠습니다. 황선우, 김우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 네 명의 선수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관중 여러분, 지금 대한수영연맹 변동엽 부회장님께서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수립한 황선우, 김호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에게 포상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수립한 황선우, 김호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에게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삼 분 십일 초 오이의 새로운 한국 신기록을 세운 황선우, 김우민, 양재훈, 김영범 선수 네 명의 선수 다시 한 번 더 축하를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 기록이면 어, 아시아 내년에 아시안 게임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아시아 신기록 계영 사백 미터 아시아 신기록이 삼 분 십 초대인데요.